고코로야 진노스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본의 컨설턴트인데요. 이 사람은 돈을 다루는 멘탈에 대한 세미나를 열어서 대단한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그 세미나에서 다루었던 내용들을 평생 돈에 구애받지 않는 법이라는 제목의 책으로 냈는데 이 책 안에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실려 있어요. 돈이 저절로 굴러오는 사람의 마인드는 어떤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사실요, 돈에 대한 멘탈을 가르치는 분들 중에는 이런 메시지를 주는 분들이 많아요. 돈을 다루는 멘탈이 먼저 바뀌어야 한다. 실제로 돈을 버는 건 투자나 사업이더라도요, 우선은 마인드가 먼저라고들 해요. 여기서 말하는 마인드의 핵심은 풍요로움입니다. 넉넉하다, 내가 많이 갖고 있다 라는 생각을 먼저 해야 그 다음에 실제로 돈이 굴러 들어온다는 거죠. 고코로야 진노스케는 이런 메시지를 가지고 예시를 듭니다. 우리가 포카를 칠 때 쓰는 트럼프 카드를 생각해 볼게요. 카드에는 네 가지 무늬가 있죠. 하트, 스페이드, 클로버, 다이아. 그 네 가지 무늬는 우리 인생에서 즐거움, 기쁨, 슬픔, 고통을 각각 상징한다고 해봅시다. 포커를 치면은 카드를 랜덤으로 막 나눠주듯이 우리 인생에서도 이 카드들이 랜덤으로 들어와요. 기쁨과 슬픔, 즐거움과 고통이 마구 섞여서 들어오는 게 우리네 인생입니다. 사람들은 당연히 기쁨과 즐거움을 받으려 하고요. 고통과 슬픔은 받기 싫어해요. 그게 사람들의 기본적인 마인드예요. 뿐만 아니라 자기가 꼭 원하는 카드가 사람들은 다들 있어요. 이런 일이 내 인생에서 일어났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긴 이상형을 만났으면 좋겠어. 이런 프로젝트가 나한테 딱 떨어졌으면 좋겠어. 라고 말이죠. 그건 마치 포카를 칠 때 사람들이 내 전략상 나한테 내가 원하는 카드가 있는 것과 똑같아요. 나는 카드 하트가 더 들어와야 하는데, 나 클로버 킹이 들어와야 하는데, 내가 클로버 킹이 들어오면 딱 맞는데. 그러다가 그 카드가 아닌 다른 카드들, 쓸모없는 카드가 들어오면은 실망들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식의 마인드를 가지면 돈은 굴러 들어오지 않는다고 해요. 저절로 돈이 굴러오는 사람의 마인드는 다릅니다. 이 트럼프 카드를 뒤집어 봅시다. 뒷면을 보면 모두 똑같은 무늬를 하고 있죠. 앞에는 하트, 스페이드, 클로버, 다이아라도 뒷면은 모두 같습니다. 고코로야 진노스케는요, 그 똑같은 뒷면이 바로 돈, 인생의 풍요로움을 상징한다고 말해요.
처음에 딱 일이 닥쳤을 때는 기쁜 일, 슬픈 일, 즐거운 일, 고통스러운 일들이 막 섞여 있지만 나중에 지나고 보면 그 뒷면을 보면 모두 똑같이 돈과 풍요로움이 거기에 숨겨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돈이 저절로 굴러 들어오는 사람은 모든 카드를 가리지 않고 다 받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나는 하트는 좋아, 다이아는 싫어 버릴래 라고 생각할 때 풍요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 가리지 않고 모두 다 웰컴, 받아들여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카드가 들어왔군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카드를 뒤집으면 그것들이 전부 나의 풍요가 되는 거예요. 일단 많이 받아놓고 있으면 기쁨이든 슬픔이든 고통이든 즐거움이든 많이 받아놓고 있으면 나한테 주어지는 모든 경험을 다 받아들이면 나중에 그 뒷면이 모두 풍요가 됩니다. 이게 고코로야 진노스케가 말하는 핵심이에요. 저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제가 좋아하는 마이클 싱어의 Surrender Experiment, 내려놓기 실험을 떠올렸습니다. 마이클 싱어, 천구백사십칠 년생인 싱어는요, 평생을 숲속에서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가 사는 곳은 집이자 명상 수련장이고요. 그의 집 주위로 영성 공동체가 생겼고 그 사람이 하는 일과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명상 수행이에요. 하지만 마이클 싱어의 직업은 따로 있어요. 그의 직업은 사실 커다란 상장 기업체의 씨이오입니다. 업무를 위해 이동할 때는 자가용 비행기를 탈 정도로 어마어마한 부자예요. 원래 평범한 경제학과 대학원생이었던 마이클 싱어가 그런 성공을 거두게 된 것은 젊은 날의 깨달음 하나였습니다. 그는 먹고 살기 위해 아등바등 해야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생각하면서 문득 이런 말을 떠올려요. 삶이 우리에게 주려는 것이 우리가 애써 얻어내려고 하는 것보다 어쩌면 훨씬 더 많을 수도 있지 않을까? 우리의 어린 시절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좋아하는 게 있고 싫어하는 게 있었죠. 아이스크림은 좋아하고 양치질은 싫어합니다. 오락실은 좋아했고요. 예방주사 맞는 건 싫어했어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원하는 거를 백 퍼센트 따라서 어린 시절에 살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린 시절에 우리에게 무엇이 좋은 건지는 사실 어린 시절의 우리들보다 우리의 부모님, 우리 어른들이 훨씬 더 잘 아셨습니다.
싱어는요, 어린 나와 부모의 관계가 지금 우리와 온 우주의 관계와 똑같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나 이 회사 들어가고 싶어. 나 이런 프로젝트는 싫어. 라고 호불호를 갖는 게 마치 우리가 어린 시절에 나 아이스크림은 좋아. 양치질은 싫어. 라고 했던 것과 똑같지 않을까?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등바등하면서 삶에서 나 좋은 것들을 얻어내야지 얻어내야지 하는 것보다 가만히 있으면서 삶이 우리에게 주는 것들을 충실하게 따라가는 게 어쩌면 삶이 나에 대해서 더 많이 알지 않을까? 이 우주가 나에 대해서 더 많이 알지 않을까? 라는 전제를 가지고 어쩌면 그게 더 성공하는 길이 아닐까? 라고 생각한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서 모든 성공이 저절로 오기 시작했다고 마이클 싱어는 말했어요. 어떻습니까? 고코로야 진노스케의 조언과 맥락이 일치하는 점이 있죠. 물론 마이클 싱어가 말하는 우주가 우리에게 시키는 그 일들이요, 지금의 나에게 백 퍼센트 즐거운 것들은 절대 아닙니다. 양치질을 싫어하고 야채 먹기를 꺼리는 아이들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회사에서 이 부서를 떠나 저 새 부서에 가라고 했을 때, 원하는 대학 대신에 다른 전공에 성적이 안 돼서 그냥 들어갔을 때 우리는 싫어합니다. 포커 칠 때 받기 싫어하는 카드처럼 말이에요. 나 이거 싫어. 나 저게 좋은데 나 이렇게 되기 싫어. 라고 우리는 저항을 해요. 하지만 그 게임을 충실히 하다 보면 모든 경험은 훗날 커다란 풍요가 되어 돌아옵니다. 다만 여기서 딱 한 가지. 그 모든 일들은 저절로 벌어지지만 가만히 있어도 된다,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주어지는 것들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여기면서 최대한 적극적으로 받은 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을 모두 동원해서 그것들을 열심히 수행해야죠. 그러면은 그렇게 받았던 카드들이 나중에 전부 다 뒷면으로 돌아가 풍요와 돈, 성공을 우리에게 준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작은 행동 하나에서부터 시작해 봅시다. 마이클 싱어는 좋고 싫은 마음을 따라가지 않고 나를 내버려 둔다면, 나 이거 좋아, 이거 싫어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지켜본다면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 한번 놔둬보기로 했어요. 그 출발점은요, 감정의 호불호를 따라가지 않는 겁니다. 마이클 싱어의 말입니다. 나는 개인적인 호불호를 둘러싼 마음의 수다에는 완전히 귀를 닫겠노라고 결심했다.
이런 예시가 있어요. 마이클 싱어가 직접 경험했던 초창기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비가 내리는 창밖을 봐요. 그러면은 우리 마음이 바로 제잘되기 시작하거든요. 오늘 나 외출하기로 했는데 하필 비가 쏟아지네? 오늘 나 놀러 가기로 했는데 비 오면 어떡해? 라고 마음에서 소리가 나요. 마음은 제가 가진 잣대로 즉시 즉시 판단을 해서 우리한테 막 들려주죠. 하지만요, 실제로 이 비 쏟아지는 게 나한테 유리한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예정대로 외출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지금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싱어는요, 판단을 내려놓고 일단은 그저 받아들이는 편을 택합니다. 이렇게 말해요. 참 아름답구나. 비가 내리네. 무슨 일이 있건 좋아 싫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냥 그렇구나. 참 아름답다 라고 생각하는 연습을 합니다. 이거는 연습이에요. 우리가 학교에서, 회사에서, 친구 사이에서 어떤 일들이 생기더라도요, 그 마음의 감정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일단 모두 기쁘게 받아들이는 연습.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해보죠 뭐. 좋습니다. 일단 그렇게 할게요. 아, 그런 일이 주어졌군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카드, 이 세상이, 우주가 우리에게 주는 카드를 모두 받아들이다 보면 지금은 좋고 싫고의 구분이 있어도 나중에 다 모은 카드들을 뒤집었을 때 그 뒤에는 돈과 풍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성공이 많아지는 거예요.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보통 사람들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에 좋고 싫음의 딱지를 붙인다. 둘째, 그런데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그 이면에 풍요를 가지고 있다. 셋째, 그래서 돈이 저절로 굴러 들어오는 사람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에 대해 호불호를 가리지 않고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이런 마인드가 돈이 저절로 굴러 들어오는 인생을 만든다. 네, 재우의서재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멘탈과 태도, 더 나은 우리 자신이 되는 방법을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